Yeah, let's go. One, two, three. Uh. I've been dancing till the morning on my own. 미친 척하고 춤을 춰봐도 목이 갈 때까지 노래 불러도 yeah. 달라질 건 없는데 I'm going out again. 술이 덜 깨 머린 아파도 마음 아플 일은 없어. I'm alright. 가끔 네가 생각나도 I'm feeling good, I'm feeling fine. 사실 아무 생각 없어. I'm feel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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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Yeah. 느리게 가는 시간이 지겨워서 어디든 미친 듯이 달리고 싶어. Yeah. 발만 동동 구르는 내 모습이 미워서 리듬 타면서 그냥 즐겨 몸이 끄는 대로 yeah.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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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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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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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 피곤해 죽겠어. 해뜰만 하면 또 비가 내려. 리모컨 좀 줘. 티비 꺼 눈만 베려. 요즘 가사 누가 밖에 안 걸리는 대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신나는 걸로. 갈수록 더 끈적끈적끈적 힘들어. 여름이 나갔어 너 온지가 도대체 언제인지 더 이상 어리지 않은 나이 이제 곧 서른이야. 술이 덜 깨 머린 아파도 마음 아플 일은 없어. I'm alright. 가끔 네가 생각나도 I'm feeling good, I'm feeling fine. 사실 아무 생각 없어. I'm feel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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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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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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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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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 I wanna make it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it dance like ooh. I wanna make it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it feel so good. I wanna make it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it dance like ooh. I wanna make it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it feel so good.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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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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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Ohio. Sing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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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
짠! 재료 준비 끝인데 망했어요. 기포들이 다 안 빠졌습니다. 반죽기로 돌려가지고. 짠! 근데 재료 준비가 끝났고요. 오하이오라는 노래를 들었을 때 어울릴 만한 재료들을 제가 나름 골라봤어요. 이거 말고도 더 좋은 게 있다면 여러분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도 되고요. 노래를 들었을 때 저는 뭔가 여름 저녁 휴양지가 떠오르면서 아무 생각 없이 더운 날 시원한 위스키 한 잔을 먹고 기분이 좋은 느낌으로 가볍게 즐기고 싶은데 아직 좀 위스키는 나한테 좀 쓴 거야. 그래서 <laughs> 달달한 이런 사탕 같은 거를 넣어 먹어야겠어 라는 그런 컨셉의 오하이오 슬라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클리어 슬라임을 준비를 했고요. 이 클리어 슬라임에 약간 간단한 위스키 클리어 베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어, 노랑 색깔 식용색소랑 약간 사용감 있는 브라운 색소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위스키 베이스를 만들어주고 가볍게 즐기기 위한 심플한 파츠들을 올리고 금박 이런 금, 진짜 리얼 금같이 생긴 거 요거를 뿌려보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여러분 많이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울리는 스티커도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주문을 넣었더니 다음 주 평일에 도착한다 해서 그 스티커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클리어 슬라임을 위스키 베이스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살짝, 자, 요 정도? 요걸 섞으면 아마 브라운 색깔, 똥 색깔이 될 거라서 여기에 노랑 색깔, 떨려 떨려, 두 방울 정도 섞어서 위스키 베이스를 만들어 줍시다. 최대한 기포가 좀 많이 안 생기기 바라면서. 오, 진짜 위스키 색깔 좀 나는 것 같아요. 오, 제 손 똥 됐어요, 똥.
노란색을 조금 더 섞어야 될 것 같으니까 준비한 clear 베이스 하나 더 있는 거 까자. Clear 베이스를 이럴까봐 하나를 더 준비했습니다. 자, 이 clear 베이스를 이제 노란 색깔만 넣어서 노란 색깔만 넣어서 섞어줄게요. 이 색깔은 너무 노랗잖아요. 이 색깔은 너무 노랗기 때문에 여기에 요거 살짝 섞어주면 위스키 색깔이 날 것 같아요. 어떤가요? 제 손은 노래지긴 했지만 자연스럽죠? 요런 느낌으로 만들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재밌다. 약간 꿀처럼 보이기도 하고. 근데 어, 저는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아니 이거 내가 괜히 깝쳐서 내 베이스 보낼 게 아니라 그냥 띵슬 베이스 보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 투명 케이스에다가 하, 아니야, 요거를 우선 여기에다가 얼음을 밑에 깝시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테스트해야 될 건요, 여기에 분야예요. 요만큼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러분 노란 색깔 너무 신경 쓰이죠? 그냥 잊어주세요. 아, 너무 예쁘다. 아니, 아니 튀어나오는데? 안 돼, 난 손 씻고 와야겠다. 씻고 왔습니다. 그래도 노랗죠? 이거 굳은 살이에요. 어, 이거 괜찮은데요? 응? <laughs> 이거 개그인가? 이거 개그 아니고 진지한 컨텐츠인데? 일단 나쁘지 않으니까 여기에 얼음을 깔아주자. 위스키 베이스 만들어 놓은 거를 깔아주고. 와, 진짜 제가 색깔이 잘 낸 게 이거 위스키 파츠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아, 뭔가 심심하다 확실히. 심플하게 만들고 싶긴 했는데 그래도 좀 심플하다 너무. 그리고 향은 맛있는 레몬 향이 있거든요. 그 레몬 향을 넣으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금을 살짝 올려줘요. 고급스러운 위스키. 진짜 금 같아요, 이거. 진짜 금, 사금 같아, 사금. 요 느낌에서 이제 활용점 위스키 팟. 오! 조금 더 뿌려도 되겠다, 금을. 더. 근데 나는 약간 이 쓴 위스키가 나에겐 아직 어울리지 않아서 그 사탕을 넣어 먹는 그 감성이 좀 좋았거든요. 그거 하려면 사탕도 올려야 되는데. 캔디도 색깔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이 캔디 중에 요거를 하나를 준비했어요. 젤리. 왜 젤리를 준비했냐면 이거는 크러쉬님을 위해서인데 크러쉬님이 당이 떨어지면 젤리를 먹는다고 해갖고 팬분들은 다 알 것 같아서 좀 재미 포인트로 젤리 하나 넣어주고, 사탕은 색깔을 약간 요런 거, 요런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것보다 요 색깔, 요 느낌. 어우, 난 아주 만족스럽다. 과하지 않고. 어, 좋아. 다 갖다 치워. 자, 제가 만든 오하이오 스티커 요거였었는데요. 이게 그림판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이 요걸 보시고 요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주셨습니다. <laughs> 여기 원래는 이거 <laughs> 그림판으로 만든 건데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뚜껑이 닫혀있고 여기에 딱 요 스티커가 요 위에 이렇게 붙는 거죠. 이 상태로 보내는 거예요. 어떤가요? 딱 이렇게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 금에 약간 위스키가 있는 느낌도 너무 좋고, 사탕 그리고 젤리는 숨겨놓은 겁니다. 일부러. 슬린이에게는 처음에는 이런 아주 기본적인 어, 이 안에 금 노는 것도 너무 좋다. 사금 막 놀고 있는 것도. 이 얼음 파츠. 아, 안 따갑고 딱 좋아. <laughs> 이 노래가 뭔가 중독성이 있어요. 한 번 들으면 자꾸 막 허밍하면서 따라 부르게 되고. 아, 이거 좀 얼음 개수 줄여야겠다. 아니면 얼음을 뺄까? 어, 여기 젤리. 어, 이게 뭐지? 어, 내가 좋아하는 젤리잖아. <laughs> 어, 그거 아이요. 이게 또 노랑 색깔과 주황색이 기포가 차면 또, 또 예뻐요. 아, 젤리 빠진다. 여러 개 안 넣은 이유. 얘는 빠짐. 아, 근데 이게 얼음이 과감하게 뺄까? 근데 이 금이 실제로 봤을 때 진짜 금 같아서 너무 좋다.
Yeah, let's go. One, two, three. Uh, I've been dancing till the morning on my own. 미친 척하고 춤을 춰봐도 목이 갈 때까지 노래 불러도 yeah. 달라질 건 없는데 I'm going out again. 술이 덜 깨 머린 아파도 마음 아플 일은 없어. I'm alright. 가끔 네가 생각나도 I'm feeling good, I'm feeling fine. 사실 아무 생각 없어. I'm feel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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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Yeah. 느리게 가는 시간이 지겨워서 어디든 미친 듯이 달리고 싶어. Yeah. 발만 동동 구르는 내 모습이 미워서 리듬 타면서 그냥 즐겨 몸이 끄는 대로 yeah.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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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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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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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
피곤해 죽겠어. 해뜰만 하면 또 비가 내려. 리모컨 좀 줘. 티비 꺼. 눈만 베려. 요즘 가사 누가 밖에 안 걸리는 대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신나는 걸로. 갈수록 더 끈적끈적끈적 힘들어. 여름이 나갔어. 너 온지가 도대체 언제인지. 더 이상 어리지 않은 나이 이제 곧 서른이야. 술이 덜 깨 머린 아파도 마음 아플 일은 없어. I'm alright. 가끔 네가 생각나도 I'm feeling good, I'm feeling fine. 사실 아무 생각 없어. I'm feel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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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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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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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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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 I wanna make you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you dance like ooh. I wanna make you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you feel so good. I wanna make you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you dance like ooh. I wanna make you feel much better. I wanna make you feel so good. 좀 더 크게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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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Singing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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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요 아요. I'm not fine, I'm not alright, oh girl, I know.